이 원자력이라는 산업 자체가 이제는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 터닝 포인트에 들어간 것 같다 라는 저희의 판단이 개입이 됐고요.
음,
globally 원자력 발전을 이용하는 국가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기술의 발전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컬링의 팀 코리아잖아요, 이름이. <laughs> 사실은 팀 코리아라는 이름이 이 원자력 발전 수주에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사용되던 이름이에요.
네네. 아, 그래요. 금융투자업계에 여러 가지 금융상품들이 있는데요. ELS, ELF, 연금, 신탁, 다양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요즘처럼 이 시장이 어려울 때 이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금융상품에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주식초등학교에서 새로운 금융상품이 나올 때마다 아주 똘똘한 상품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코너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따끈따끈한 ETF 신상품이 나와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KINDEX 원자력 테마 딥서치 ETF와 KINDEX 글로벌 토템 블룸버그 ETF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KINDEX 원자력 테마 딥서치 ETF에 대해서 한번 탈탈 털어볼까 하는데요. 전문가 한분 모셨습니다. 지난해 주식초등학교에 출연하셔서 ETF를 아주 쉽게 설명해 주신 한국투자신탁운용 전성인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공교롭게 1년이 지났는데 작년에 저희가 봤을 때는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던가요?
<laughs> 네. 그땐 좋았습니다. 네, 시장 좋았을 때고요.
네. 아, 요즘 최악이에요.
네, 요즘 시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걱정이 많습니다.
최악인데 ETF라. <laughs> 우리가 또 금융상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런 코너를 만들었는데 기획은 전부터 했지만 타이밍이 또 그렇게 됐습니다.
네. 네.
근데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또 장이 안 좋을 때는 그래도 좀 주식이 아직 나는 좀 자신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전문가분들이 이 포트폴리오를 또 짜고 직접 또 이렇게 운용에 또 관여하시는 이런 상품에 한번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마침 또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새롭게 나온 ETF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그 원자력 테마 딥서치 ETF 이걸 한번 소개해 볼까 하는데, 아, 요즘 이거 화두예요.
네.
원자력은 상품명이 있다는 KINDEX 원자력 테마 딥서치 ETF, 딱 봐도 원자력이잖아요 이게.
그렇죠. 네. 네네.
예, 일단 기초자산이 원자력과 관련돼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전 정부 현 정부 사이에서 원자력 정책이 약간 좀 갈팡질팡 했었잖아요.
네.
이 시점에 원자력을 기초자산으로 한 ETF를 출시하게 된 배경부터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딱 봐도 원자력이 맞고요.
예, 원자력이죠.
네, 원자력 산업에 이제 투자하는 상품을 저희가 이제 국내 최초로 한번 출시를 해보자 라는 굳은 결기를 가지고 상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네네네. 네. 네. 네네네.
뭐 상품을 검토하게 된 배경부터 제가 좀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현 정부에서 이전 정권의 탈원전 정책이 완전히 뒤집히긴 했습니다.
네네네네.
그 전부터 저희가 사실 이제 이 원자력을 좀 눈여겨봤었는데, 이전 정권 말기 정도에 사실 탈원전이 굉장히 강력한 드라이브가 걸린 정책이었었는데 탈원전 정책이 슬로우 다운 되는 그런 모습이 보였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2021년 1분기 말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동안 이제 눌려왔던 원전 관련 주식들, 두산중공업의 주가가 갑자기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네네네.
왜 갑자기 두산중공업의 주가가 달리지? 라는 이제 궁금증에서 출발을 했고요. 배경을 살펴보니까 이런 거였어요. 이 원자력이라는 에너지 자체가 사실은 그 전까지는 친환경의 영역에 들어가지는 않았었어요. 사람들이 기억하는 원자력은 후쿠시마 원전, 체르노빌 원전 사태 이런 것들을 기억하다 보니까 아, 원자력 이거 되게 위험한 거 아닌가?
네, 그렇죠.
라는 인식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원자력 발전 자체가 친환경 발전은 아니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난 10년간 후쿠시마 원전 사태가 2011년이에요. 이때부터 이제 원자력 관련된 주식들은 굉장히 힘든 시절을 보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결정적으로 뒤바뀌게 된 계기가 결국 이제 유럽발이에요. 유럽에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유럽도 친환경이란 용어를 꺼냈는데 비용 자체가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그러면 대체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라고 했을 때 이제 원자력이라는 단어가 떠올랐는데 친환경 하면 자연스럽게 따라 나온 용어가 바로 파리 기후협약이잖아요.
네.
또 따라 나온 단어가 저탄소, 그러니까 저탄소 산업에 대한 부분인데 바로 이 원자력이 이 부분을 좀 긁어줬어요.
저탄소.
기본적으로 원자력 발전은 기존에 갖고 있는 전통적인 발전 산업 대비해서는 탄소 배출량이 월등히 낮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원자력은 친환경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왔던 시점이 바로 제가 아까 얘기했던 2021년 초반입니다. 네, 그래서 유럽에는 본격적으로 원자력을 친환경 발전으로 인정하자, 인정하지 말자라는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얘는 친환경 발전이 되면 금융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고 투자자 관점에서도 굉장히 좋은 산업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원자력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어찌됐든 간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이 원자력이라는 산업 자체가 이제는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 터닝 포인트에 들어간 것 같다 라는 저희의 판단이 개입이 됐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좀 시장이 어렵긴 하지만 원자력 발전에 직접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국내 최초 ETF를 저희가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아, 이게 원자력이라는 게 잘 쓰면 친환경이고요.
그렇죠.
못 쓰면 폭탄이에요.
그럼요.
현 시점에서 이 원자력 하면 일단은 친환경 저비용 고효율이라는 게 일단 장점일 거고 위험성이 크다는 게 이제 단점이 된단 말이죠.
네. 그렇죠. 네네.
이게 서로 공존을 하는데, 근데 원자력 기술도 최 몇 년간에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현재 그 원자력 기술력이라든가 시장 상황 이런 건 좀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원자력은 말씀하셨다시피 <clears throat> 잘못 쓰면 굉장히 위험하죠. 왜냐면 핵폭탄이 원자력의 우라늄을 이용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핵폭탄이 터지는 효과를 발생을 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데, 과거에 있었던 체르노빌과 후쿠시마를 살펴보면 체르노빌은 1980년대였는데 이때 체르노빌 사고가 난 이유는 기술력과 관리의 문제로 인해서 원전이 폭발을 했고 그래서 굉장히 막대한 피해를 입었고, 사실 후쿠시마 원전은 기술력이라기보다는 자연재해죠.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지진에 의해서 발생한 이제 사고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후로 globally 원자력 발전을 이용하는 국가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기술의 발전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요즘에는 원자력이 좀 복잡하긴 한데 SMR이라고 해서 소형 원자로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어요.
기존의 원자력 발전소를 하나 짓는데 보통 뭐 7년에서 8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비용 같은 경우는 한 3조 원에서 4조 원 정도가 들어가고 굉장히 막대한 사업이었는데, 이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공사 기간도 굉장히 짧아지고 비용 같은 경우도 뭐 1조 원 정도 축소가 되는 작은 원자로예요.
네네. 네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얘는 아무래도 사고가 만약에 발생을 하더라도 기존의 원전 대비해서는 피해가 덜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 SMR이라고 불리는 소형 원자로에 대한 관심이 globally 굉장히 커지고 있고, 우리나라가 발표한 원자력 관련 산업의 발전 모델도 지금 SMR입니다.
음. 음.
한 가지만 제가 좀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지금 globally 원자력 발전소가 돌아가고 있는 게 한 450기 정도 돼요.
음. 네네네네.
근데 이 중에 한 30% 가까이가 노후화가 됐어요. 예, 그래서 닫았어요.
노화됐다.
근데 이거를 보통 닫으면 그냥 닫아가지고 그냥 보존하거든요.
음. <clears throat> 그렇죠.
사실 굉장히 이게 위험하잖아요.
음.
언제 터질지 모르는데.
네.
그래서 요즘 또 하나 화두가 되는 게, 노후화돼서 사용하지 않은 원전을 해체를 한번 해보자 라는 게 요즘 또 원자력 시장의 화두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걸 누가 할 수 있냐? 기존에 이제 원전을 지었던 애들이 할 수 있는 거죠. 요거가 또 하나의 굉장히 큰 비즈니스 영역이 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해체 쪽이.
네네. 그래서 원자력이 앞으로 사업성 측면에서 굉장히 오래된 전통 산업의 약간 유틸리티 영역이었는데, 아, 이제 뭔가 새로운 또 먹거리로 부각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정책의 일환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 네. 원자력 발전소를 짓거나 해체를 하거나 뭘 하든지 거기에는 막대한 자금이 일단 투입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더불어서 또 신기술도 지금 계속 뭐 만들어지고 아까 SMR 나오면서 지금 산업 자체는 계속 발전을 하고 있다.
그렇죠. 네. 네.
일단 우리나라의 그 원전 기술이라는 거는 자타가 공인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우리나라의 원자력 경쟁력에 대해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느 정도인지.
우리나라는 프랑스, 미국과 어깨를 견줄 정도로 굉장히 원자력의 건설, 유지, 개발 이런 것들 굉장한 강점을 갖고 있는 국가예요.
네네네. 네. 음.
다만 이제 최근에 10년간은 이런 산업들의 이제 계속적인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슬로우 다운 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굉장히 강국이고요.
네네.
컬링의 팀 코리아잖아요, 이름이.
네네.
사실은 팀 코리아라는 이름이 이 원자력 발전 수주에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사용되던 이름이에요.
아, 그래요?
얘 같은 경우에는 컨소시엄이에요. 한 개 회사가 이 원자력 발전 큰 사업을 다 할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건물도 지어야 되고 뭐 기계도 넣어야 되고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대형 건설사, 기계회사들, 그다음에 원자력 발전에 뭐 사후관리하는 회사들이 팀 코리아를 이루어서 2010년까지만 하더라도 수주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여전히 지금 경쟁력이 굉장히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사실 좀 안타까운 부분은 그건 거죠. 이제 두산중공업이 이름을 바꿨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로 바꿨는데 굉장히 잘 나가던 회사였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런데 뭐 기억해보시면 2010년대 들어가지고 굉장히 좀 힘들어졌어요.
음.
그룹의 위기까지 찾아왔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런 과정에서 이제 원자력 산업의 후퇴가 좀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제는 높은 기술력을 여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를 또 정부에서 계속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가 또 globally 원자력 시장의 마켓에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여전히 굉장히 높아 보여요.
음. 우리가 탈원전이라고 해도 수출은 계속했단 말이에요. 원전 수출은.
아, 그렇죠.
예, 기술력도 있고 심지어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 기술력을 빼갈 정도로 굉장히 잘하는 곳이고, 굳이 우리나라의 기술 경쟁력이 높은 나라에서 잘하는 기업들이 있는데 굳이 뭐 해외 기업을 찾아 담아야 될 필요가 있냐.
계속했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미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만으로도 충분히 포트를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고, 좀 전에도 말씀하셨어요. 근데 원자력도 이게 전기차처럼 이게 좀 value chain이 좀 복잡하잖아요.
네. 그렇죠.
원자력 발전 value chain은 단계를 어떻게 좀 나눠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제일 처음에는 당연히 <clears throat> 설계를 해야겠죠.
네.
그리고 건물을 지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 뭔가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음. 네네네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여기가 이제 팀 코리아 1번, 한국전력의 이제 계열사들, 그래서 뭐 수력 원자력이니 한국전력기술, 뭐 이런 회사, 한전 KPS, 예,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이런 회사들이 이제 팀 코리아 1번으로서 이제 원전을 최초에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기계를 넣어야 되잖아요.
음. 네네. 음. 네. 한전 KPS. 네. 음.
기계를.
네네네.
그럼 누군가 기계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여기가 이제 팀 코리아 2번, 두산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네네네네. 두산중공업.
네, 여기가 이제 핵심이고요. 그러면은 이제 기계를 갖고 왔으면 설비를 하고 또 건물을 지으려면 건설회사들이 들어와야 돼요.
건설회사에 붙어야죠. 예.
네, 그래서 여기가 팀 코리아 3번, 뭐 현대건설, 대우건설, GS건설.
예, 예.
저희가 상품 포트를 아마 드리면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음.
건설회사 왜 들어가 있어요?
왜 들어가지?
네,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팀 코리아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주식들이 바로 이 건설회사들입니다.
이 시공을 해야 되니까, 설비 시공을 해야 되니까.
네, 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리고 경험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globally 많지 않아요. 그래서 팀 코리아의 3번이 이제 건설회사들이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이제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아, 아, 아.
그럼 뭐 굉장히 많은 기계들이 들어가야 돼요.
네네네.
뭐 계측기도 들어가야 되고, 설계 기기도 들어가야 되고, 방사선 관리 기계도 들어가야 되고, 이제 여기가 이제 팀 코리아 4번인데, 여기는 사실은 이제 큰 기업들은 없어요.
네네네. 네네. 네.
우리나라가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데 대부분 코스닥 업체들이 많거든요.
음.
뭐 우진 INC니, 뭐 BHI, 오르비텍 이런 회사들.
네네.
그런 회사들이 이제 원자력 value chain을 유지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걸쳐서 저희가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자라고 해서 이번에 지수를 구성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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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value chain과 여기에 소속된 기업들이 이제 주요 기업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그럼 이제 오늘 우리가 얘기해 보고자 하는 이제 ETF 상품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나눠볼 건데, 이번 ETF 상품이 아무래도 기초자산이 원자력 테마 지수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지수는 어떻게 만들어진 건가요?
일단 저희가 이제 KINDEX, 원자력 테마, 딥서치.
네네, 딥서치.
딥서치라는 회사가 이번에 ETF 지수를 첫 번째로 낸, 딥서치라는 회사에 대해서만 먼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려보면 AI 빅데이터를 하는 회사예요.
네네네.
설립된 지 좀 오래됐는데 한 2017년, 18년에 뭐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면서 빅데이터라는 단어가 굉장히 화두가 됐잖아요.
네네네네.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빅데이터를 다루는 회사들이 별로 없었어요.
네.
딥서치가 이제 그때 굉장히 유명해진 회사이고요.
네.
인덱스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빅데이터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영역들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AI 서치 기술이 굉장히 뛰어난 회사예요.
네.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지수 비즈니스를 하시겠다고 하셔서, 그러면 저희가 원자력 테마 자체가 사실 종목을 뽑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건설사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 2010년대 후반 들어가지고는 재무제표상에 원자력 관련된 매출이 거의 없어요. 예. 매출이 굉장히 작다 보니까 이걸 뽑아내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었고, 어찌됐든 간 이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딥 서치의 기술을 이용을 했고요.
<clears throat> 네. 네네네.
일단은 뭐 지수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구성이 됐어요.
음.
일단 기초 유니버스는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있는 뭐 재무 요건을 충족하는 <clears throat> 종목들을 뽑았고요.
음. 네네네네.
거기 안에서 저희가 AI 방식으로 키워드 선정을 했어요.
음.
그래서 키워드는 일단은 1차적으로는 원자력, 원자력 발전, 그다음에 원자력 발전소 1차 키워드로 선정을 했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지수 사업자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긴 해요.
원자력. 네. 음.
근데 이제 그 저희가 이제 키워드 확장을 좀 했어요. 확장을. 그래서 이제 2차 확장을 하면서 뭐 건설, 설비, 부속, 기술, 납품 확장성 키워드를 가지고 종목들을 좀 뽑아내는 테스팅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어요.
음, 음, 음. 음.
최근 5년 이상의 보고서들을 가지고 저희가 그 종목들을 뽑아냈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scoring을 저희가 나름대로 해가지고 지수를 산출을 했고요. 일단 뭐 종목 캡은 10%로 넣어놨고요. 그다음에 비중을 저희가 유동시가총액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스코어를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나름대로 합리적인 좀 비중을 결정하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 포트가 산정이 되는 부분은 이제 요 scoring과 유동시총을 반영을 해가지고 종목을 산정했습니다.
음. 아무래도 보면은 이게 다양한 종목들로 이제 구성이 됐잖아요.
네.
지수 산출에 근거하면 이제 종목들을 선별을 했을 거고, 거기에 들어가는 대표 종목들을 우리가 뭘 보면 돼요.
네. 네.
그리고 또 편입 비율도 좀 한번 알려주세요.
네, 제가 뭐 요것도 자료를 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일단은 뭐 앞서 말씀드린 뭐 한국전력, 그다음에 포스코홀딩스, 그다음에 그 대형 건설사들, 삼성물산, 현대건설, 대우건설 이런 건설사들이 비중 상위를 좀 차지하고 있는 거 맞고요.
음. 네. 음.
그다음에 두산중공업도 당연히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네네네.
앞서 뭐 기술기업이라고 말씀드렸던 우리기술, 일진파워, 오르비텍 이런 회사들이 이제 에너지 업종에 속하는 회사들로서 원자력 관련해서 검사도 하고 기기 납품도 하고 이런 기술력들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후면에 포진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전기 관련 업체들이 있어요. 현대일렉트릭, 광명전기, HLB파워 이런 것들이 이제 하단에 포트를 구성을 하고 있고요.
음. 아, 근데 우리가 최근에 이제 원전 테마 막 붙으면서 관련주들 막 움직였잖아요.
네. 그쵸. 네.
뭐 한국전력, 삼성물산 다 있지만서도 얘 뒤에 좀 편입 비중은 적지만 일진파워니 우리기술이니 <laughs> 대한민국 이런 데들이 무지막지하게 올랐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ETF라는 상품이 갖는 특징이 이제 자동적으로 주식을 사야 되잖아요.
예.
돈이 들어오면.
네네네.
그 방금 말씀하셨던 중소형주들의 비중이 높아버리면 가격 왜곡 현상이 발생을 해요.
음. 아이, 너무 이게 움직여.
예, 사실 이제 <laughs> ETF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찌됐든 간에 개별 주식 대비해서는 좀 낮은 변동성을 영위하고 싶어 하시는데, 이제 이런 소형주들의 비중이 너무 높아버리면 어쩔 수 없이 가격 스윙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포트를 좀 나름대로 밸런스 있게 조정을 하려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대형 종목들을 이제 거의 캡에 가까운 비중대로 포진을 했고, 이제 이런 종목들은 뭐 2% 내외거든요.
맞아요. 예, 맞아요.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가격 왜곡 현상들은 조금 더 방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네네네. 포트는 상당히 다양하게 아까 value chain에 입각해서 안정적으로 잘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원자력 관련주들이 워낙 이제 테마로 많이 엮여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정부 정책에 따라서 이 출렁임도 심한 편인데, 투자자들이 아무리 ETF라고 하지만 투자에 있어서 주의해야 될 것도 좀 있지 않을까.
네. 네. 일단 뭐 말씀 주신 대로 정책의 영향을 좀 받아요.
네네.
아무래도 이게 기반 산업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전기를 만들어내는 발전 자체가. 그래서 정책의 영향을 좀 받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정권이 바뀐다.
네네네. 네.
그래서 만약에 원자력이 또 정책이 바뀐다.
다시? 다시?
<laughs> 네, 이러면 이제 좀 굉장히 머리 아픈 거고요.
다시. 아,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이제 이런 원자력 같은 친환경 발전들이 더 주목을 받는 이유가 결국 이제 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도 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끝나면 또 어느 정도 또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사실 있어 보여요.
네.
그리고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중소형주들이 많다 보니까 변동성은 아무래도 있을 겁니다. 그런 정책적인 부분들의 변화나 아니면 뭐 국제적인 정세를 조금 뉴스로 요즘 워낙 정보가 많으시니까 좀 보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겠냐라는 부분을 네, 말씀드리고 있어요.
음. 음. 네네네. 네.
네.
근데 이게 원자력뿐만 아니라 이것도 일종의 테마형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런 ETF 상품들을 보면 다 비슷한 흐름인 거죠. 그 테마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움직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어느 정도 감수하셔야 되겠지만, 단기적인 어떤 시장 상황에서 주목을 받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최근에 좀 많이 주목받는 산업이다 보니까 여기에 관련된 원자력 테마 관련해서 이렇게 지수에 투자한 ETF는 한투 운용에서 나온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지금 국내 최초로 출시를 하게 되었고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쉽게 생각해 볼 만한데 딴 데서는 이거를 안 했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관심을 한번 가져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